자, 이백구십삼 번부터 일단 보겠습니다.
쫄쫄인데?
입 다물어요. 자, 얘 요렇게 생겼잖아요.
너무 하얀데.
그죠? 자, 얘 어떻게 할 거냐면, 에,
네.
여기서 나보다 수학 잘한다고 생각하는 애들만 딴짓해. 다 죽여버릴 거야.
아무도 딴짓 아니, 딴짓하지 말라는 뜻 아니에요.
여기 봐! 자, 얘 에이 마이너스 비에다가 에이제곱 에이비 비제곱으로 인수분해 가능하죠, 얘? 어느 나라 얘기냐 이러고 쳐다보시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음,
네, 옆에 있는 애 A 플러스 B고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가능합니다. 자리를 바꿀 거예요, 얘네들을. 그럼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B에 A 플러스 B가 되고요. 얘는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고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고, 그죠?
오.
하니까 여러분 생각나는 공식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네.
합차.
합
네, 합차. 얘 합차 공식에서 뭐가 나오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 얘는요?
A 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A A A 네 제곱 더 더하기 A 제곱 B 제곱 더하기 B 네 제곱.
아, 네제곱 네제곱.
오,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얘가 생각나셔야 하죠?
Yes, yes.
그지? 얘도 일종의 합차 공식과 같은 원리로 되는 애잖아. 그지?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얘네들의 값을 구할 건데 딱 봤더니 어머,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의 값은 이야. 그럼 얘는 이네? 얘는 어디에서 나와요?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의 제곱에서 얘 나오지?
아, 그래요?
그죠? 대신 이걸 하면 마이너스 이 a제곱 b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얼마만큼을 하셔야 돼요? 삼 a제곱 b제곱을 하시면 위에랑 똑같은 애가 될 거 아닙니까?
음.
그죠? 그럼 우리 a제곱 마이너스 b제곱하고 에이비의 값으로 충분히 저 값이 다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죠? 계산해 줄 거예요. 요만큼 이니까 이의 제곱이고 삼 곱하기 에이비 자체의 제곱이라서 얼마? 팔이 되죠. 그죠? 맞습니까?
네.
네. 이거 앞에 곱하기 이가 있다고. 그죠? 나머지 계산은 그대들이 할 겁니다.
이십육.
빨리 해요. 저희가 문제 쓰는 동안.
뭘요? 아, 저 나머지 계산이요.
어.
질문인 사람만 하면 돼.
야.
네.
내가 풀이를 썼으면 너도 써.
아니, 저 다 써있는데.
자, 이백구십사 번 보겠습니다. 얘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엇비슷한 숫자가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얘는 문자로 치환시켜서 식을 정리해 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육십팔이라는 애를 x로 치환을 한번 시켜볼게요. 됐습니까? 그럼 얘 어떻게 되냐면 분모에 해당하는 애 x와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가 될 거고요. 분자에 해당하는 애는 x세제곱 플러스 이의 세제곱이 된다. 그죠? 분모 분자 전, 정리를 좀 할게요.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될 거고 분자는 x 플러스 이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되는 거 혹시 알아요?
Yes.
어머나, 분모 분자 똑같은 애 보이네. 약분. 남은 애 누구? x 플러스 이요. 그지? x는 육십팔을 x로 치환시켰기 때문에 얘는 얼마가 될 거예요? 칠십이 되겠네. 그래서 얘의 값은 칠십인데 그냥이 아니네. 그죠? a 플러스 이 분의 a 마이너스 이니까 계산 알아서 하셔요. 됐죠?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구십육 번이라고요? 자, 얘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요, px, qx라는 애가 이렇게 나와 있죠. 보죠, 우리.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팔이다. 얘 이렇게 나눴을 때 나머지가 육이다. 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x에 삼을 대입했을 때 그 식의 값이 팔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따라서요, 피 삼 플러스, 아이고, Q인데 큐 삼의 값이 얼마요? 팔이다라는 소리고, 얘는요, 피 삼 곱하기 큐 삼의 값이 육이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라고. 되신 겁니까? 그래서 우리더러 뭘 하라고 했냐면 얘를 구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지? 얘도 이 나머지를 구할 거라서 삼을 대입해서 계산을 할 거라고. 자, 피 삼의 제곱에다가 큐 삼의 제곱을 한 값이 알이 될 텐데 얘가 누구겠니? 하고 묻는 거라고.
음.
되셨나요?
오.
음,
그러면 식이 나오지?
예, 예.
피 삼 플러스 큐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피 삼 큐 삼 하면 제곱 플러스 제곱만 남게 됩니다. 되신 거예요?
예.
예. 계산은 하실 수 있으시죠?
예.
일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당연히 상수로 나올 거라서 숫자의 값으로 정리가 될 겁니다. 해주시면 돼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 학원 다음 주 수요일에 오는 거죠?
네.
오, 오히려 좋아.
음, 음, 끝내야지.
어허.
천재인데.
불쌍해. 불쌍히 괴롭히지 마.
승준이가 이제 남은 질문지.
자, 그 다음 넘어갑니까?
예.
네. 자, 복소수 들어가 있습니다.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에는 질문 없으시죠?
이쪽 사이가.
오십삼 쪽. 오십사 쪽.
삼백칠십육 번이요.
칠십육 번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자, 일단 보겠습니다. 얘요. 양변에 이를 곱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이항시킬 겁니다. 그럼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우변에 루트 칠 아이만큼이 되더라. 된 겁니까?
예.
예, 양변 제곱합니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칠이 되죠. 그지? 이거 이쪽으로 이항시키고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x는 마이너스 팔이었는데 사로 나눈 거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정리가 돼요. 됐죠? X를 아예 넘겨버릴까? X를 아예 넘길게요. X 자체도. x제곱 마, x제곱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되신 겁니까? 자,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면 여기에서요. 일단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x제곱의 자리에 얘를 넣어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x, 잠깐만, 더 복잡해지나?
오.
어떡할까요?
그냥
식을 잘라내기는 해야 되거든요?
해설지를 참고하는 게
어떻게 예쁘게 잘라내면 잘 잘라냈다고 소문이 날까? 이런. 예쁘지 않네?
예쁜 식을 원해요.
어.
뭐, 뭐 드립 치려다.
<laughs> 이건 아니다 싶어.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어, 좀 선을 넘지 않았나.
뭔지 알 것 같아.
시끄러.
예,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했어.
선은 지켜야지.
차근차근 하겠습니다. 한 번에 그냥 다 정리하려고 했더니 잘 안 되네.
네.
자, 얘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죠. 자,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인 거고요. 플러스 이 엑스인 거고 마이너스 오요. 됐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했던 걔를 한번 볼게요. x제곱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라서 x제곱의 자리에 이 일 차식을 대신 넣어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오로 쓰겠습니다. 됐습니까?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엑스니까 총 육 엑스가 돼요. 플러스 팔에 마이너스 오니까 플러스 삼이 되지? 그죠? 이렇게 고친 다음에 이제 값을 대입할 겁니다. x가 얘니까 육 엑스면 얼마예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칠 아이가 될 거고 거기에 플러스 삼을 해주라는 얘기가 돼요.
지금 저것 때문에 안 보여요.
어, 잘 봐.
아유, 잘 보여요.
네. 자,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루트 칠 아이가 될 거고 플러스 삼인 거죠? 없어지고 누구? 삼 루트 칠 아이만큼이 되겠다. 됐습니까? 이렇게 나오게 돼요.
예.
자, 그 다음이요. 질문도 없으세요? 오십사 쪽, 오십오 쪽 넘어가도 돼? 오십오 쪽.
삼백팔십오, 삼백팔십육.
팔십오, 팔십육이에요?
예.
팔십사 번이요.
팔십일 번이요.
아이, 정말.
왜 내가 하니까 다 하는 거야?
야, 너가 먼저 한 거야.
이제
자, 저기요. 팔십일 번 질문하신 분이요. 순허수가 뭔지를 모르는 거는 아니지?
예.
순허수.
어.
뭔 말하는 거야?
응?
뭐,
아니, 얘기를 해봐.
왜 지우개에
아니죠?
예.
셔츠심이
음.
아까 내가 했어. 예.
아,
도대체 누가 춥다고 해가지고 히터를 틀은 거야? 빨리 얘기해.
우진이요.
누가 축하했긴 했는데.
아, 이 열기 빠지지를 않아.
아, 더워.
덥다고? 괜찮은데?
냉방이 되지도 않고.
더워.
자, 얘요.
되겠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예요. 그지?
네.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고 i 가진 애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야. 플러스 오, 아이고야. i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순허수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 실수부는 영일 거예요. 이무줄!
예.
너 나보다 수학 잘하나 봐?
네.
아유, 아유,
아, 야, 야.
죽는다.
네.
물
왜 죽어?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아, 왜 지우개에 연결식을 박아놨어?
죽인다.
죽이지 마.
뭐?
오야.
자, 얘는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얘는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오, i 이렇게 되죠.
얼마야?
순허수가 된다라는 얘기는 실수부는 영이지만 허수부는 절대 영이 아니다라는 얘기겠지. 자, 얘는 영이 되어야 하니까 x가 이거나 또는 x가 일일 텐데 x가 일이 되면요, 얘도 뭐가 돼요? 영이 되니까 그냥 전체가 영이야. 그지? 실수 영이 되어서 순허수가 안 됩니다. 따라서 x는 일은 아니어야 하겠다. 그지?
Yeah.
그래서 x의 값이 이일 때 순허수를 성립하더라
오케이, 오케이,
예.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케이.
얘가 영으로 사라지니까 x에 이를 대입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떤 수가 나오는지가 보이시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오 번 유형이 모르겠다는 거야.
아카모토 애들.
오 번 유형 자체를? 한 유형에서 문제를 네 개나 질문하면 어쩌라는 거야.
세 개인데.
알았어. 세 개나 질문하면 어쩌라는 거야.
여러분 하나만 해주세요.
뭐 해줘?
아무거나 해주세요.
팔십사 번.
드래프트.
팔십사 번이요?
음.
야.
세.
자, 팔십사 번을 질문하는 얘, 질문하는 이유는?
저는 팔십사 번은 맞았는데 팔십오 번이 질문이에요.
팔십오 번 그럼 해주세요.
팔십오 번 해주세요.
야, 니들 인간적으로 이거 귀찮아서 나한테 시키는 거잖아.
팔십사 번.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니, 이제 몰라가지고.
그러니까요.
모를 수도 있죠.
없어요.
없어요.
모든 경우의 수를 딱 따져보다 보면
우진이 팔십이부터 팔십육까지 혹시 질문 있어요?
네? 없어요.
겉봐.
아, 쟤는 잘하니까.
잘하죠.
닥쳐. 가서 해봐.
아,
아, 아.
이거 하고 또 책검사 안 없으면 또 책검사 남아야 되잖아요.
자, 질문 있는 사람 누구야? 인증실.
아유 없다.
질문 없는데.
아유 없다. 아유 없는데? 어, 눈 씻고 찾아봐도 없다.
자, 오십오 쪽 질문 없죠?
아, 사실
오십육 쪽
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무기다 인증식이.
오십육 쪽.
아니, 사실 숙제냈어.
아유 없, 없는데.
오십육 쪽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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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있었는데요. 어, 없었습니다.
오십육 쪽 질문 없어? 오십칠 쪽.
이거 일 번이요.
사백일!
삼, 삼백구십칠 번, 사백,
삼백구십칠하고 사백일. 아이씨.
예.
사백, 삼백구십육 번.
잠깐 있어봐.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잠깐 잠깐 잠깐.
야, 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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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한테 장가라 그래?
네?
야, 이 꼰질러.
아, 아, 난 조명에서
좀 맞아야 돼.
어, 어, 발로 까불이네.
이건 진짜 맞아야 돼. 까봐.
오, 오, 책 떴다.
까봐. 야, 이겨.
이게 되네.
왜?
뭐하냐?
아니, 뻘짓 원래 이제 고, 공부하다가 안 되면 좀 뻘짓 좀 해보고.
네 키에 맞게 해, 일상아. 아니, 일상이 커가지고 씨, 잠깐 맞고 하려고.
아, 지금 다 쳐들고 있는
뭔
오케이, 오케이,
거야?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할 수 있어. 너의 숨겨져 있는 그 이해할 수 있어.
뭔 개.
오케이, 알지, 알지, 알지.
아니, 왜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질문이었지, 이거.
아니, 웃기네.
질문이었는데 풀었지. 오.
와우.
와우.
뭐 하나만 뽑아보자.
나, 내가 어제
뭐 나오나.
아니, 만 뭐 나오나 뭐.
어, 육 점 구 센티미터
아니, 만 이천 원이라고 미친 새끼들아.
응?
선생님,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잠깐 기다려봐.
랭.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도살장 가신 거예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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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줘봐, 줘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된다 이러는데?
아니, 하지 말라고, 씨발.
하나만 뽑아볼게.
아니, 하지 말라고.
어, 네 머리를 뽑아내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 자식아.
야,
여기를 자르면 되겠다.
승준아, 마스크 벗어줘.
승준이 진짜 갱같이 생겼어.
예.
갱갱갱.
냥냥냥.
시끄러워.
쇼미더머니 안 보세요?
안 봐.
안 봐요?
그럼 머니를 보시는 건가요?
어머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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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선 넘는 드립은 치지 말라고.
야, 진짜.
왜 엄마 엄마 안 보노?
선을 지키면서 드립을 치라.
난 맨날 엄마 보는데.
아니.
선생님한테 친 드립인데 그걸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고.
아, 그래?
와.
뭐?
아니 아니.
아이.
선을 지키면서 드립 치자 승준아.
얘한테
진짜 제발. 영희도 안 치는 드립을.
안 났어. 안 났어.
현재의 뭐.
<laughs> 선생님한테 쳤는데 어머.
저한테 무슨 드립을 쳤다고 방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이 친구 피해를 지금.
아, 처음부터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
아니.
<laughs> 이 새끼 너 나한테인 줄 알았지.
자, 삼백구십칠 번이라고 하셨어요?
찐강대인데?
삼백구십칠 번이랑 사백일 번.
아, 내 거 어딨어?
어.
야, 근데 이 자리 좋다, 이거.
끼.
오.
자, 삼백구십칠 번을 보시면 뭘 잘 보셔야 되냐면 허수 g라고 얘기를 했고요. g의 제곱이 실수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걸렸어.
자, 일단 제곱해서 실수가 되는 애들은 두 종류밖에 없어요. 원래 실수였거나 순허수였거나. 맞아요?
어.
자, 봐. 어떤 복소수 g라는 애가 있는데 닥치고
아이, 그만하라고.
예.
여기 집중해!
예.
죄송합니다.
얘라고 하면 이걸 제곱해 보겠다고. 이모주.
네. 예.
너 그러면 다음 학기에는 G반으로 보내버릴 거야.
죄송합니다.
오.
집중 안 해?
네.
집중 안 해.
자, 얘 A제곱에 얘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B제곱이 될 거고요. 플러스 이에이비아이라는 애가 나온다고. 그런데 얘가 실수라는 거는요. 허수부 자체가 사라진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지? 그러면 A이거나 B이거나 둘 중 하나는 영이었다는 얘기가 돼요. 그지? 자, A가 영이면 순허수만 남지. B가 영이면 실수만 남아요. 맞죠? 앞에 있는 애가 실수부고 뒤에 있는 애가 허수부잖아. 그죠? 그래서 제곱해서 실수가 되는 경우라면 누구밖에 없어요? 실수였거나 순허수였거나 아니면 반드시 허수가 생기니까 실수가 될 수가 없어요.
음. 음.
됐죠? 단 실수였으면 제곱해서 영 이상의 값이 당연히 나올 거고, 그지? 순허수였으면 제곱해서 뭐가 나올 거예요? 음수가 나오겠지. 그죠? 그래서 제곱한 값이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를 보시면 걔가 원래 실수였는지 아니면 순허수였는지가 구분이 된다고. 되셨어요? 일단 여기에서는요. 제곱해서 실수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허수 중에 이렇다라는 얘기는 누구였다는 얘기예요? 순허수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죠? 순수하게 허수 부분만 있는 애니까 일 번부터 볼까요? 주어진 허수와 켤레수가 같아요?
다르지? 반대부호를 가지고 있잖아. 그지? 그러면 일 번은 틀렸으니까 이 번은 당연히 맞죠?
예.
찾았죠?
예.
예. 둘 곱해서 영 안 되지?
예.
그죠? 어, 틀렸고. 사 번도 당연히 항상 맞다라고 할 수 없어요. 절대값이 일이라는 보장이 없잖아, 둘이. 그죠? 그래서 틀렸고. 어, 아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플러스가 나오네, 항상. 그죠? 플러스 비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하나가 비아이, 하나가 마이너스 비아이일 테니까 플러스 비제곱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얘는. 그래서 사 번도 틀렸고요. 오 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너니 뭐예요? 왼쪽은 비제곱이고요. 오른쪽은 영이잖아. 그지? 그래서 오 번도 틀렸고 맞는 건 그래서 이 번 하나밖에 없다 라고 하실 수 있죠. 자, 그 다음이요.
사백일 번.
사백일 번.